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 회사에서 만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서 만든 예산안에 대해서 공지드립니다. 저희가 작년에 팔았거든요. 그랬더니 어, 저희한테 요청하시는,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언제 판매 또 하시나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공동주택 예산안, 집합건물 예산안 별도로 있고요. 판매 시작은 내일부터 합니다. 왔구나, 예산안. 이분들이 굉장히 신나하네요. 사실은 뭐 조금 있으면 여러분 막 대체 휴일이 있어서 연휴 있잖아요. 기쁘시죠? <laughs> 그만큼 기쁜 예산안이 돌아왔습니다. 초보 소장님, 초보 경리 걱정 덜어주러 왔습니다. 엑셀 예산안. 예산, 예산안 짜기 어려우시다고요? 그냥 입력만 해주시면 모든 자료가 도출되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엑셀 예산안입니다. 친절하게 영상으로 설명까지 해는, 해드리는 회계의 진심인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어, 사용 기한은요, 이, 이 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구매했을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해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요, 저희 회계 컨설팅 카페는 이 년에 칠만 원, 비회원은 십만 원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 회원 카, 이거는 저희가 뭐 할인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희 회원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기 위한 <laughs> 그런 뜻으로 저기 할인해 드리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희 회원분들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 이벤트로 해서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더보기란에 유알엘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은 그쪽으로 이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또 어떤 분은요, 저희가 이걸 판매를 한다 그랬더니 입력해갖고 그 단지 거를 입력해 주는 게 칠만 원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어, 여러분 예산안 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시간? 삼 일, 사 일 걸리죠? 규약 보고 해야 되고 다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럼 저희가 그걸 양심적으로 칠만 원 주고 그렇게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까요? 못 해드리죠? 예. 예산안을 나는 뭐 이 예산서가 있어도 나는 예산서로 그냥 할 수 있어 라는 분도 있고, 나는 시간이 너무 바빠서 예산안 작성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요청해 주세요. 그러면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듭니다. 사실은 저희 하루 일당이 십만 원밖에 되진 않, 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하는 상태에서 그 예산안도 뭐라 그러죠? 예산안 작성도 해드립니다. 그 단지의 관리규약과 비용에 맞춰서 해드려요. 기타 질의는요, 육구오구 삼칠팔육으로 해주시고요. 예산구매 신청서는 여기로 가시면 되는데요. 어, 제가 요거는 이따 보여, 이거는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예산구매 요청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산안 판매를 궁금해, 작년에 팔았더니 올해는 언제 파냐, 그리고 제가 교육할 때 그걸 했더니 언제 너희 판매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내 드릴게요. 저희 이지집합 건물 회계 컨설팅은요, 전년도에 이어서 올해도 예산안을 판매하려고 하고요. 만약에 안 좋으면 저희가 판매 못하겠죠? 작년에 거의 백 명 가까이 구매를 하셨고요. 그분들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좋았다, 잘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그런 분들은, 그리고 저희는 작년에 구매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올해 새롭게 개발한 그 내용을 업그레이드해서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예산안의 특장점은요, 최소한의 입력으로 최대한의 자동 계산 효과를 보실 수 있도록 엑셀을 구현했고요. 어, 최저임금을 하실 때도 어떤 분은 뭐 삼 교대도 있고 이 교, 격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으시잖아요. 토요일 날 쉬는 분도 있고, 이런 분들에 대해서도 최저임금식을 만들어 놨고요. 연차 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선택의 폭을 넓혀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통상임금이냐, 아니면은 평균임금이냐, 아니면 뭐 정상지급이냐, 선지급이냐, 그리고 급여를 할 때도 기본급에서만 오 퍼센트를 할 거냐, 아니면 전체에서 오 퍼센트로 해서 기본급에 넣을 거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폭을 넓혀 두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여기다 해놓은 거고요. 급여 구현 시도 여태까지 마찬가지로. 그래서 실무자들이 저희한테 저희는 요렇게 해요 라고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엑셀로 구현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초보분들은 특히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예전에 쓰던 게 별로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요. 또 위탁사, 다른 위탁사에서 만든 거를 우리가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거를 싫어하시는 소장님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은 저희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 전년도 구매했는데 다시 구매해야 되나요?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업그레이드 보내드릴 거예요. 구매하려고 하는데 언제부터 판매하나요? 시월 일일부터 판매 예정이고요. 금액 및 사용기한은 위에 설명드렸고요. 구매 요청하는 거는요, 더보기란에 제가 이 유알엘 넣어놓을 거니까 그 신청서 작성한 후에 egbuild 네이버 닷컴으로 전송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그 계좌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입금하시고, 그러면 저희가 입금 확인 후에 각각의 암호와 함께 발송할 겁니다. 어, 위에 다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사용법을 별도로 알려드리 주시나요? 뭐 전화통화, 전화통화로 간단한 거 물어보시면 알려드려요. 근데 저희가 입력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저희는 그냥 그 대신에 저희가 그 설명 유알엘을 함께 발송을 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한테 유튜브를 볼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칠만 원짜리 이 년 동안 사용하시는 예산안을 구매를 하시면서 저희한테 일일이 설명해 드리라고 하는 거는, 달라고 하시는 건 조금 욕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예산을 별도로 작성하는 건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발생하고요. 한 단지에서만 사용해야 되나요? 그건 아닙니다. 본인 거잖아요, 이 년 동안은. 근데 본인 거라고 다른 사람한테 막 줘도 되나요? 그건 아닙니다. 본인이 A단지에서 B단지로 옮겼을 때는 사용 가능하지만 외부에 유출하시는 경우에는 법적으로 철컹철컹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예산안마다 별도의 한 분 한 분의 암호를 발생시키는 것은 저희의 지적재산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저희 만드느라고 힘들었어요. 이 년 지나면 사용할 수 없나요? 어, 네, 이 년이 지나면 입력이 되지 않아요. 다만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경우에는요, 재구매 시 사용하실 수 있는 비밀번호 생성해 드리고요. 보관하고 싶으시면 피디에프 등으로 전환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구매한 것은 내년에 업그레이드 되면 보내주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구매하실 때는 일 년으로 할지 이 년으로 할지 모르겠습니다. 예산 안에는요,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고요. 급여, 최저임금 사 대 보험 있고요. 예산안은 작성 순서 이렇게 제목 당연히 있고요. 여기에 기수하고 연도만 하시고 단지명만 있으면 모든 내용이 뒤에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사업계획서도 샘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비 항목은요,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계약금액이니 예상금액이니 인상률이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에는 퍼센테이지 입력하는 걸로 되어 있고 급여는요, 다 모두 뒤쪽에서 입력하는 걸 끌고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비 수입 산출 명세서고요. 요거는 법인세까지 계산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적용하니 안 하니에 따라서 저절로 법인세가 계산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급여를 제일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급여는 올해 것만 입력하신 후에 내가 얼마를 추가할 거야 라고 그 금액만 선택하시거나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최저임금 위반 여부까지 표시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연차 휴가를 통상임금으로 할 것인지 정상지급인지 선지급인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저희는 연차 촉진 일수까지 기재해서 그 기재했습니다.
한 명 한 명에 대한 연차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재해놨습니다. 요거는 그냥 요 옆에 것만, 요거는요 여러분, 저 여러분들 입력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입력 급여 해주시면 여기 월소정근로의 일일 급여에서 나오고요. 여러분 촉진 금액만 넣어주시면 저절로 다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퇴직금은요. 통상이 큰지 평균이 큰지 확인해서요. 그 금액을 걷어줍니다. 사 대 보험 계산식 역시 이렇게 사용자 부담분에서 요거 다 입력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분홍색은요, 입력하시는 거 아니에요. 모두 다 어디서 끌고 온다? 급여에서 끌고 옵니다, 여러분. 분홍색이 많은, 분홍색은요, 모두 다 여러분 입력하시는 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노란색이나 노란색 요런 것만 여러분 입력하시는 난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이 분홍색은 모두 끌고 오는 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요렇게 만들었고요. 필요하신 분은 더보기란에서 유알엘 여기 요 부분, 요 메, 요걸로 올 거예요. 여기. 그리고 요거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여기 직접 판매 요 예산 구입 요청서 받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왔구나. 예산안 판매 <laughs> 왔습니다. 각설이도 아니고요. <laughs> 집 나가 며느리도 아니고요. 예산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회계의 진심인 이지집합건물회계 컨설팅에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 큰 도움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